12개로 하되 AB가 지름이라 했죠. 이때는 E와 F를 연결해 주는 게 조금 필요합니다. 여기선 B를 연결해 좋겠다. E와 B를 연결하고요. 자, E와 B를 연결을 하고 나면 자, 여기서 한 칸, 두 칸, 세 칸, 총 12칸 중에 세 칸, 즉 12개 중에 3개, 180에 12개 중에 3개다. 약분하면 4, 45도. 자, 그 다음에 보면 이 각의 크기라는 것은 한 칸, 두 칸, 즉 180에 12개 중에 2다. 약분하면 6, 1, 다시 약분하자 30. 자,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는 둘이 더해서 벌써 75죠. 그렇다면 얘는 105일 때 가능하겠다. 정답은 3번. 그 다음에 23번 문제 보자. 접선이 있다. AT가 접선이고요. B와 C가 연장선이다. 이때 PA의 길이와 AC의 길이가 같다는 얘기를 해줬고요. 자, 근데 여기서 어떤 거 BAC라고 얘기했는데 그 길이는 자, BAC요. 자, BAC라는 건 요렇게겠네요. 자, 이거의 길이는 원주의 12분의 5다라고 얘기를 했었지. 자, 그럼 원주의 12분의 5라는 얘기를 해줬던 거는 왜 그랬을까 생각하면 돼. 자, 그러면 나는 요렇게 선을 하나 만들어 볼게. 자, 요렇게. 자, 그러면 이거 원주각이 나오게 되겠죠? 이 원주각은 당연히 180에 12분의 5가 돼야겠지. 자, 약분하면은 15가 될 거고요. 자, 15니까 75도가 나오게 되겠다. 자, 75도인데 여기서 선을 한번 더 연결해 보자. 어떻게? 요렇게. 자, 연결하게 되면은 75, 그러면 얘는 당연히 몇 도가 될 거다? 105도가 돼야지만 합쳐서 180이 된다는 얘기할 수 있게 되겠죠? 자, 그 다음에 여기서 조금 특이하다. 여기서는 얘가 A라고 두면 이등변 삼각형이 돼야 하니까 이등변 AA가 된다라고 할 수 있을 거고요. 그렇다면 이 A가 쳐다보는 형과 접선이 얘가 A가 된다라고 할 수 있겠지. 자, 그러면 요만큼의 각의 크기는 얼마냐라고 얘기하게 되면은 또다시 외곽으로 보니까 2A가 될 거고, 나한테 지금 2A가 나왔는데 중요한 건 이 2A라는 게 나한테 물어보고 있는 CAT의 각 2A와도 같다라고 할 수 있지. 자, 그럼 내가 여기 2A까지 구했는데요. 자, 그럼 삼각형이었죠? 이렇게 하면 2A를 더했을 때 2A가 75가 돼야지만 180도 될 거고요. 그러면 3A라는 것이 더했을 때 75, 따라서 A 값은 25, 2A는 50. 정답은 얼마? 1번 되겠다.
자, 그 다음에 보자. 접하도록 만들었다. 자, AB라는 것을 지름으로 한다라고 얘기했죠. 그렇다면 원이, 자, 이렇게 사정없이 이게 원이 그려진다라고 생각해줘야 돼. 원이 그려지고 지름이 여기 위에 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. 자, 그렇다면 얘 같은 경우 90도 당연히 나와줘야 하는 거고요. 자, 그때 삼각형 ABC에서 내접원의 AB, 그 다음에 AB, 그 다음 BC, 그리고 CA에 각각 접하게 되는 점들이 각 D, E, F다. 이때 나한테 EDF, 이 각의 크기는 얼마냐라고 물어보고 있네. 네, 그런데 얘가 그럼 어떻게 할 거냐? 여기에 각을, 자, 일단 얘가 A라고 둡시다. 얘 A라고 두게 되면, 자, 이 길이 AF의 길이와 BD의 길이 같으니까 이등변 삼각형 나오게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에는 요만큼의 길이, 자, 요만큼의 길이라는 것은 180에서 A를 뺀 거에 나누기 2를 한 거와 같더라. 자, 근데 이게 뭐랑 같을 거냐? 이게 안에 있는 원도 같이 봐야 돼. 얘가 쳐다보는 형과 접선 이룬각이니까, 아, 이 각의 크기 역시도 2분의 얼마? 180 마이너스 A가 된다라고 할 수 있겠지. 그 다음에 90도 얘기 나온 거 가만 보면 이 CE와 CF의 길이가 또 같을 거고, 얘 당연히 45도, 그 다음에 얘도 당연히 몇 도? 45도. 자, 이 45도가 나오게 되면 이 45도라는 것보다 얘 입장에서 봤을 때 얘 쳐다보는 형과 접선 이룬각이지. 그렇다면 얘 같은 경우에도 45도. 정답은 몇 번? 4번 되겠다. 자, 25번 문제 한번 봅시다. 여기서 DE의 길이. 자, 여기서 DE의 길이의 각을